네, 안녕하세요 가족 여러분들. 문도그입니다. STVFC A팀 모집 공고를 올렸는데 저희가 100분이 넘게 또 신청을 해주셔서 A팀 모집은 끝이 났고 너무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 사실상 현재 A팀 선수들은 K3에서도 데뷔했던 선수들이 있고 대부분의 선수들이 다 아마추어 선수이지만 어떻게 보면은 충분히 현재 K3 선수들과 경기를 해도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의 실력이 되었기 때문에 너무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셔서 다 A팀에 받을 수가 없어서 저희가 A팀은 오전 8시부터 10시에 진행이 돼서 저희가 O팀, B팀도 만들기로 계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B팀 자체는 매주 목요일 저녁 혹은 일요일 저녁에 8시, 10시 사이에 소창운동장에서 진행이 되고, B팀에는 신청하실 수 있는 분들은 정말 실력이 아직 부족하시거나 축구를 하고 싶은데 그냥 조기축구에서 나가서 맨날 시합만 뛰는 게 싫으신 분들, 제대로 전술훈련 받으면서 실질적인 축구팀에서 하는 훈련 같은 걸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이 B팀에 참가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B팀 같은 경우에는 매주 목요일 혹은 일요일날 훈련을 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한 번은 저희 SPT 센터에서 다 같이 하는 단체 체력 운동을 하게 되실 거기 때문에 총 일주일에 2번 정도 운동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B팀은 한 달에 한 번씩 A팀과의 친선 경기를 하게 될 계획이고, B팀에서 잘하고 있는 선수들은 본인이 원한다면 A팀으로 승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A팀과 B팀을 왔다 갔다 하게 될 시스템이라는 거 아셨으면 좋겠고, 일반 아마추어 팀이나 일반 조기축구팀과는 다른 이유는 하나는 제대로 된 전술훈련이라든가 기본기 훈련, 모든 훈련들을 다 받게 되실 거고, 대부분의 팀들은 그냥 나가서 경기만 뛰고 즐겁게 하고 끝이 나겠지만 여기서는 정말 본인이 스스로 뭔가 축구에 대해서 더 제대로 배워볼 수 있는, 전술적으로 배워보면서 뛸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란에 클릭하셔서 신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테스트는 이번 주 목요일부터 시작이 될 거고, 이번 주 목요일부터 한 달간 테스트가 진행이 되고 그 이후에 다음 달부터는 제대로 운동을 시작하게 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STV Share the Vision.